나 지금 난폭운전 할 수밖에 없어. 나 지금 난폭운전 할 수밖에 없어. 아이씨. <laughs> 내 50만 원. 내 50만 원! 알려주세요.
그 대체 운전을 선생님,
<laughs>
아니 운전을 어떻게 해야지. 옆에 타지 마세요. 타지 마세요.
네네. <laughs> 아야. 저 죽었어요.
아 진짜.
<laughs> 네.
선생님 하지 마세요. 대기. 아니 선생님 대체 어떻게 해야지 얘가 이렇게 들어가냐고요.
<laughs>
아니 내 머릿속에 이해가 안 가서 그래.
저 차 터졌는데 이거 어떻게 반납해요?
선생님 제가 봤을 때 그 선생님은 택배 말고 다른 직업을 고민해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.
네. 저도 돈이 필요해서 이제 네.
택배 말고 다른 거 하라고. 그냥 강사네. 그냥 광부해. 당신은 광부가 맞아.
아니요. 아우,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